비가 너무 많이 와서.
마고.
형들아.
아!
얼굴 좀 봐.
버찌야!
마고야.
갑자기 비가 와서.
마고 버찌 둘이 놀고 있었어? 아, 어떡해.
아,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못 가. 비가 많이 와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떡해.
가자.
나?
나오게, 나오면
우산 씌워줄게. 우산 씌워줄게. 나와. 어디로 나오게?
못 나와, 못 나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와.
나올 수가 없지.
에.
나왔어?
아니, 집에 어떻게 가지, 버찌?
못 나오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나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마고! 버찌는 데려가도 마고를 어떻게 데려가?
마고는 알아서 돌돌 따라올 걸?
비가 많이 와서 차라리 여기 있는 게 낫나? 버찌야, 어떻게 하지? 아, 비 많이 온대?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저 긁혔니?
예.
긁혔다.
어디에?
이거 눈 옆에 약간 긁혔네.
없네.
마고야, 집에 어떻게 가?
마고 어떡해.
마고!
버찌야!
마고!
버찌 우산 씌워줄게, 가자, 지금.
마고!
버찌야! 비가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냐, 갑자기.
버찌야! 버찌야!
버찌 융기 되나? 안고 가게.
버찌! 버찌야! 집에 갈래? 버찌 집에 갈래? 아? 추워.
버찌 가자, 집에. 이리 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나와, 지금.
어?
용기가 안 나.
버찌야, 어떡할까?
용기가 안 나. 여기 이상한 통과를 못해.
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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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찌야! 버찌야! 버찌? 마고! 버찌야, 비옷 갖고 계셔봐.
버찌야, 구호식량을 가지고 왔어. 이 구호식량.
<laughs> 이쪽 춥지 않아?
응?
아이고 얼굴 봐. 보지 마.
버찌야, 구호식량 가져왔어.
마고도.
깎아 먹자.
보지 마고 이거 먹을까?
식판 굽고 있네, 여유롭게.
바닥을 좀 축축해. 버찌 일로 와.
온다.
아, 빨리 털면서 와.
응.
빨리. 마고도. 버찌 일로 와.
용기 내서 왔어, 여기까지.
일로 와요. <laughs> 왜 돌아가?
다시 돌아가. <laughs> 비가 싫어서.
버찌야. 비가 너무 싫지? 왜 못 와?
<laughs> 아. 뭐라고?
에이, 마고도 줘야 되는데?
구호식량이다.
좀만 더 나와봐.
마고. 마고 안 먹을래? 그름이 한다고 바쁘네. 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왜 급하냐?
마고도 줘야 되는데?
응.
야, 너가 다 먹으면 어떡해.
그만, 그만 좀, 그만 좀.
<laughs> 마고 줘야 돼, 이제.
어찌야, 비가 좀 약해졌는데 집에 갈까?
갈까?
갈까, 이제? 응? 비가 좀 약해졌네? <laughs> 아유, 맛있어, 비가 와도. 마고!
마고 줘야 되는데?
마고 까까 안 먹어?
마고 이리 와봐. 마고 던져줄까?
응.
히. 아, 너가 먹으면 어떡해.
아.
마고! 이거, 마고 공격인데 모른다.
모른다. 아이고.
야, 벌써 다 먹으면 어떡해.
이제 없는 거 아니야? 버티는 데려가면 되는데 마고를 못 데려가가지고.
둘이 같이 있으려고 그냥? 아, 놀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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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아이고, 어떡해.
나와버렸네, 맞지?
마고랑 같이 있다가 좀 이따 그럼 비교치면.
그래.
아니야?
나오네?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자, 우산 씌워줄게.
그럼 마고는?
우산 씌워줄게.
마고랑 같이 가지. 너 혼자 갈래? 집에?
우산 쓰자. 우산 쓰자.
이거 쓰고 가, 그러지.
우산 쓰자.
안아줘?
아니, 이 와중에 <laughs> 비빈다.
좋대. 마고야, 집에 안 갈래? 집 가도 되겠는데?
<laughs> 버찌야, 비 그치면 와. 비가 약해지면 와. 마고! 마고! 드디어 봤어. <laughs> 트림 먹었어. 마고야, 이따 와. 버찌 조금 이따 와. 그러면 열심히 하고 조금 이따 와. 버찌야, 조금 이따 와.
<laughs> 보자, 좀 이따 와. 가 있을게.
그만 가, 그만 가.
둘이 뭐해? <laughs> 마고 그루밍 다 했어? 마고야. 마고. 그루밍 다 했어? 아직도. <laughs>
마고도 이렇게 안아가지고 가면 좋겠다, 지금.
그게 마고만 안을 수 있으면 같이 데려간대.
응.
버찌야, 같이 잘, 마고 잘 지켜줘? 마고! 버찌랑 잘 있어. 잘 있다 와. 에이.
버찌가 자꾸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걸 보니까 가고 싶기도 하고 <laughs> 안 가고 싶기도 하고 그런 거 봐.
고민하네. <laughs> 어. 비 좀 그치면 와. 버찌? 비 좀 그치면 와.
코에 저 물방울. 코에 물방울. 그리고 우리가 못 가고 있어, 계속.
<laughs>
가려다 돌아오고, 가려다 돌아오고.
어우, 식빵, 식빵. 편하게 누웠어. 버찌? <laughs>
버찌 혹시 비 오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비 오는 날 비를 보는 걸 좋아해.
버찌야, 좀 이따 보자. 꼬리 수납한 거 봐. 꼬리 수납.
꼬리 완벽 수납.
와. <laughs> 꼬리가 어디 저기 있냐? 버찌 안녕. 마고야, 이따 보자.
아, 엄청 느긋한데?
어.
그치?
마고. 비 그쳤네. 마고. 버찌 어딨어? 마고야, 버찌는? <laughs> 버찌는? 지금 닭 삶고 있거든? 닭 줄게. 꿍. <laughs> 아이고. <laughs> 갔네. 버찌 어디 갔냐? 버찌! 버찌야! 버찌! 빨리 와.
마고도 빨리 들어와.
빨리 와.
빨리 와, 닭고기 먹게. 둘 다.
빨리 와. 젖었네? 닦여야겠다.
응.
오.
들어가. 집에 들어가.
야.
마고도 와, 빨리.
마고, 들어와. 닭 다 삶았어.
응, 닭고기 줄게.
일로 와. <laughs> 망설인데.
버찌 닭고기 줄게. 어디 갔다 왔어?
마고.
아저씨가 찾는데. 마고 왔어?
우리 차 밑에.
마고 안 먹나?
우리
우럭 먹어?
후시디지, 얘 약 발라줘야 돼.
응. 보시지? 가져올게.
자, 니거 먹지? 응. 왜 안 먹어? 자. 응. 안 먹어? 닭국물 안 먹어? 입만 낼름하고 안 먹네. 안 먹어? 발자국. <laughs> 버찌 발자국.